티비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안녕하세요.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아, 저기 아저씨.
스킨은 제가 만든 걸로 하겠고요.
아줌마한테 얘기 들었어요. 아저씨가 방구 때문에 웃다가 할아버지께서 돌아가셨다고.
이렇게 하고
사람의 명은 하늘이 내는 거라고 하잖아요.
저는 스킨 제가 만든 걸로, 아, 건담을 제가 만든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할아버지가 돌아가신 건 아저씨 탓이 아니니까 죄책감 가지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아, 제가 주제넘는 소리를 너무 막 했네요.
오늘 한 맵은 하늘의 학교 맵이고요.
아니야.
아, 잠시만요.
그런데 내가 방구를 멀리하는 건 할아버지 때문만은 아니야.
왜 그티로 되어있지?
네? 그럼...
너 비밀 지킬 수 있어?
네.
아, 버리버리 한놈 미국 가니까 내가 갈 길이 안 다니네.
서바이벌로 하겠고요.
가은아, 안 그러냐? 야, 너 정말 우리랑 같이 가면 안 되냐? 미국에 메이저리그가 있잖아. 가서 큰 물에서라도 한번 놀아봐.
내 실력이 메이저리그.
그런가? 하긴. 아유, 이 자식. 야, 가은이랑 자리 잡고 연락할 테니까 미국 한번 보고 와라. 어? 알았지?
상자 한 개도 없나?
알았어. 아, 오랜만에. 야, 형님 화장실 가는데 걱정 안 가냐?
여기 없지? 잠시만요. 다른 맵 볼게요. 스크립트에서 한번 깔아볼까? 이게 그림 맵이 많다는데.
나 아직 더 마실 수 있어.
나 정말 민호 오빠랑 그냥 가?
아프지 마라.
그게 다야?
민호한테 잘하고 자신이 큰 소리만 쳤지 속은 아직 어린애야. 둘이 잘 살아.
감옥살이 한번 해볼까요?
나 이번에 가면 다시는 한국에 안 들어올 거야.
탈출.
마지막으로 물어볼게. 오빠, 나 그냥 갈까? 오빠가 가지 말라 그럼 나 안 갈게.
민호한테 잘해.
끝까지 오빠는 겁쟁이구나.
여러분,
야, 정가은, 너 어디 가?
미안, 나 먼저 들어갈게.
너 왜 그래?
야, 너 가면서 들어갔으니까 우리 둘이 그냥 끝까지 가는 거야. 어? 끝까지 가는 거야.
엄마 몰래 피씨방 가기.
너한테 꼭 줄 게 있어.
그게 뭔데?
거절하지 말고 받아줬으면 좋겠어.
미국 가기 전에 꼭 보고 싶다는 게 방구였어? 방구?
그게 아니야.
네네. 방구 선물 아주 고맙게 받겠습니다.
가은아, 그, 그, 그게 아닌데.
가요.
그, 가은아. 그렇게.
그럼요, 당연하죠. 네네 치킨. 지도 만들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난 정말 방구가 싫어. 방구 냄새가 내 옷에 배이는 것도 싫어서 화장실 가서 바지 내리고 끼고, 방구 소리도 듣기 싫어서 이어폰 끼고 음악 틀어놓고 껴. 몰랐지?
그럼 그동안 그 오랜 시간 방구를 몰래 끼신 거예요?
어.
할아버지 방구 엄청 끼시는데 그건 다 어디서 참으셨어요?
사실 정말 참기 힘들어. 하지만 어쩌냐. 참아야지.
아저씨, 힘내세요.
어, 뭔 소리야?
우리 무슨 얘기 그렇게 해?
아무것도 아니. 너랑 잠깐 옛날 얘기하고 있었어.
이건 시대에 관한 문제야. 비스트가 많이 해봤으니까 딱 가능하지?
아니, 여기는.
아무리 봐도 나랑 잘 생긴 거 없지?
응? 아니, 난 네네.
아니, 그럼 좀 이따 시켜줄게. 같은데
삼겹살, 살코기만 살코기.
네가 그렇게
살코기.
얘 내 여자친구야. 그러니까 누구든 손끝 하나라도 다치게 하면 내가 니네들 다 부숴.
내가 그때 니네들 다 뽀사버린다.
알아?
여러분들, 저요.
뭐야, 너도 추우면서 됐어, 너 입어.
반송초 풍파오 싸움장 일 등입니다. 까부지 마세요, 진짜. 장난치나.
뭐야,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아, 여러분 진짜 죄송합니다. 헐, 이거 뭐야 이거?
입말만 듣고 보니까 진짜 그렇게 생겼네.
당연하죠, 네네 치킨.
누나 내내 먹고 싶어.
나도.
좀 오빠도 먹는다니까.
나, 아, 아니야.
너 또 어디야?
응?
피잖아.
아니야.
오빠도 먹으라 그러면.
아, 싫어.
왜?
아, 네네 먹을게.
안 해. 니 먹고 싶으면 먹어야지.
아, 아, 싫어.
누나 왜?
네네 먹는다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잠깐, 뭐야?
어이구, 우리 준혁이 기분 나빴어요.
뭐 하는 거야? 너 머리 만지는 거 제일 싫어한다고 얘기했지?
으이그, 으이그, 알았어. 나도 그냥 보이면 좋고 그러지.
미쳤냐?
미치고 싶은 건 너겠지. 내가 왜 미쳐?
진짜 왜 이래?
아유, 그동안 마음고생이 얼마나 심했을까요.
뭐?
아니야, 아무것도. 다 풀었어?
아, 여러분, 이미 너무. 단다단단, 다단다단단, 단다단단. 어? 이건 뭐지? 얘 서버로 전환해야 되는데. 아? 아, 무슨 시작하자마자 빠져?
아, 오래 걸리겠네.
잠시만 기다리세요. 금방 나으실 거예요.
뭐야, 여기.
뭐? 그걸 네가 어떻게 알아? 큰일 보시는 것 같은데?
아, 아니요. 음악 틀어놓으셨잖아요. 지금 아저씨는 방구 중이세요.
뭐? 방구는 또 뭐야?
어, 이제 거의 다 끝나가시는 것 같은데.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천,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